아마 배스들은 신진대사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런 얕은 곳으로 이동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고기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좀 더 큰 배스를 여러분들께 안겨드릴게요. 저는 그것을 목표로 캐스팅을 시작했습니다. 아! 오, 사이즈 좋은 것 같아. 나 눈물 나올라 그래. 나 런커 처음 잡았어요. <laughs> 아, 진짜 울 것 같아. 나 진짜 울 것 같아. 2620 나왔어요. 아, 대박. 안녕하세요. 바낙스tv 미디어 스텝 송핑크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배스 낚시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건데요. 지난번에 제가 한 마리 잡았잖아요. 근데 오늘 날씨가 봄 날씨예요. 그래서 지난번보다 마리수를 좀 더 채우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는데, 그리고 오늘 날씨가 미세먼지가 많이 껴있어서 날씨가 좀 목이 칼칼해요. 근데도 <laughs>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배스 낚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낚시 대신 집에서 우리 바낙스TV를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당진에 있는 저수지인데요. 제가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하고 제가 당진 현지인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곳을 찾게 됐는데 지난번보다 좀 물이 좀 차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프리리그로 한번 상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현지인의 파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수심이 한 3, 4m 정도 나오는데요. 저쪽 다리 아래는 수심이 좀 낮고 이쪽 제 발 앞에 이쪽 주변이 좀 약간 브레이크 라인이 좀 있어서 이쪽에 배스들이 schooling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좀 더 이쪽 바로 앞에 있는 쪽으로 좀 공략을 해볼 계획입니다.
잡았다! 잡았어요. <laughs> 빠질 것 같아. 이리 오시오. 우와! 살살, 살살. <laughs> 아싸라비아 플롬비오. <laughs> 잡았어요. 진짜 입질이 되게 약하네요. 사이드 쪽으로 한번, 여기가 밑에가 지금 수위가 좀 올랐는데 원래 여기가 좀 돌바닥이거든요. 석축 아래쪽. 그래서 이쪽 사이드 쪽으로 좀 다시 던져봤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왔어요. 근데 좀 입질이 약하네요. 그래도 한 마리 얼굴을 봤습니다. 만났습니다. <laughs> 첫 배스. <laughs> 짜! <laughs> 핑크 핑크 송핑크! <laughs> 오늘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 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에스파다 미디엄대고요. 아까 free rig에 이어서 지금 heavy neko rig로 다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네꼬 신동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민한 배스. 가만 있어보자. 어디다 던져야지 잘 던졌다고 소문이 날라나? <clears throat> 고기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근데 수심이 진짜 낮나? 아닌데? 수심 좀 있는데요?
당진에 위치하고 있는 이 저수지에서 낚시를 시작했는데요. 시작하고 나서 첫 배스를 잡고 두 번째 입질을 받고 나서부터는 더 이상 입질을 받지 못했어요. 포인트를 이동을 했는데 배스들이 신진대사를 회복하기 위해서 얕은 곳으로 이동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봤죠. 그래서 저수지 상류권의 얕은 수심권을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상류 쪽으로 이동해보니 누가 봐도 포인트인 수몰나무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목표로 캐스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수몰나무 앞인데요. 저곳에 배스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곳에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저거 저기다. 입질인가? 아닌가? 아! 오, 사이즈 좋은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나 이거 어떻게 해요? 나 손 아파. 손 찢어질 것 같아. 어떡해. 아, 잠깐만. 아, 어떡해. 아, 대박. 이거 몇 50도 너 훨씬 넘을 것 같은데? 나 눈물 나올라 그래. 나 런커 처음 잡았어요. <laughs> 나 진짜 울 것 같아. 나 진짜 울 것 같아. 아, 심장 떨려. 나 진짜 태어나서 런커 처음 잡았단 말이에요. <laughs> 아, 말도 안 나와, 진짜. 아, 계속 입질이 없다가 제가 저기 아까 스몰나무 포인트 쪽에 한번 던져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스몰나무 앞인데요. 저곳에 배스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첫 캐스팅을 잘못 던져가지고 다시 던졌는데 그 두 번째 캐스팅에 바로 이 녀석이 입질이 바로 오더라고요.
저곳에 캐스팅을
그래서 입질인가 하고 좀 기다려봤거든요. 근데 바로 덥석 물어줬습니다, 이 녀석이. 근데 이게 이렇게 큰 녀석일 줄은 몰랐어요. 아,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독, 좋아요. <laughs> 네, 지금 무게를 한번 재봤는데요. 무게가 아이고, 2620 나왔어요. 아, 대박.
네, 아까 제 인생 첫 런커를 잡은 장소에서 계속해서 시도를 해봤는데 더 이상의 조과는 없었어요. 아쉽지만 이 포인트에서는 마감을 하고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할 건데요. 거기도 제가 좀 자주 찾아가는 포인트여서 그쪽에서도 좀 더 큰 배스를 여러분들께 안겨드릴게요. 한번 가볼까요? <laughs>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당진 역천지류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수로예요. 또 한 번의 큰 배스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만 배스. <laughs> 기다려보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짠! <laughs> 아가배스다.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막판에 <laughs> 이 아가배스가 나와줬네요. 프리리그로는 계속 입질이 전혀 없어서 chatterbait로 변경해서 다시 던져봤는데 이 녀석이 계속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막판에 발 앞에서 먹어줬어요. 짠! 배스겠지.
제가 오늘 처음 한 게 많네요. <laughs> Minnow로 <laughs> 처음 minnow로 잡은 배스입니다. 아직 안 잡았습니다. 잡을 거예요. <laughs> 오늘 좀 사이즈가 좋은데? 난 천재인가 봐. <laughs> Minnow로 잡은 배스입니다. <laughs> 이 녀석이 <clears throat> 어떻게 잡았냐면요. <laughs> Free rig으로 계속, 여기는 계속 제가 free rig로만 입질 받았던 곳이라 처음 왔을 때부터 free rig로 계속 운영을 해봤는데 입질이 전혀 없어서 다양한 곳을 <laughs> 탐색하기 위해 minnow를 선택했는데요. 그리고 stay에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그래도 여기는 좀 작은 사이즈들이 좀 많은 필드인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정말 훌륭한 것 같아요. 짱! <laughs> 핑크 핑크 똥 핑크. <laughs> 아이고. 그래도 낮은 수심에도 불구하고 배스 입질을 받았는데 나온 녀석이 사이즈가 아주 준수한 녀석이 나와줘서 정말 좋았어요. 네, 해가 이제 거의 다 져가고 있어서요. 낚시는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최선을 <laughs> 다했는데 여러분들이 되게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이번이 지금 8번째 마스터 이야기인데 다음번에는 더 다양한 장르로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핑크 송핑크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아우 무거워 진짜. <laughs> 입술도 빨개가지고.